충성TV 자, 추석을 맞이해가지고 자, 생선을 한번 쪄봤는데요. 자, 정성과 혼을 담아가지고, 자, 지금 보이는 거는 민어입니다. 민어 대자를 자, 이렇게 쪘고요. 야, 참조기 쪼삐고기입니다. 몽실이가 아닌 참조기가 맛있습니다. 쪼삐고기가, 쪼삐고기 참조기 대자도 자, 이렇게 정성과 혼을 담아가지고 생선을 찐 거를 영상으로 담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자, 돔입니다. 돔. 돔이랑 중간 자, 쪼삐고기하고 또 이렇게 지금 자, 쪄가지고 지금 식히고 있는 거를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 쪼삐고기 참조기 지금 자, 배 쪽에 물기가 찌고 나면 물기가 약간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씌워가지고 자, 나무젓가락으로 중간중간에 이렇게 붙지 말라고 해놓고 물기를 빼면서 식히고 있는 거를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정성과 혼을 담아서 자, 쪼삐고기에 찐 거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충성TV 자, 오늘도 자, 추석 맞이해갖고 정성과 혼을 담아서 찐 생선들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정말로 정성이 가득한 것 같습니다. 충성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